사람들은 왜 물건이 사라지면 저부터 의심할까요? 정말 억울해요. 바로 어제 일이었어요.
버섯탐정.
아, 하나도 없어. 아, 진짜 왜 없어? 엄마! 엄마!
왜?
나 양말 없어!
양말 잘 찾아봐.
없는데? 엄마 빨래 안 한 거 아니야? 진짜 없는데. 아, 엄마, 빨래 안 한 거 아니야?
빨래? 다 했는 안 했네. <laughs>
아, 엄마! 쟤 뭐하냐? 아, 더러워. 초코는 이상하게 아빠 발냄새를 너무 좋아해요. 냄새 날 텐데.
냄새가냐.
쟤 뭐 하는 거야?
이런 냄새는 내 생애 처음이야. 뭔가 중독성이 있어.
아이고, 또 양말 가지고 논다. 에이. 아니, 이게 누구 양말이야?
너 왜 그래? 살려줘.
이게 누구 양말이야?
엄마, 그거 누구 양말이야?
어? 또 아빠가 돼. 어.
내 양말 어딨지? 아, 역시 내 양말 없네. 응? 이거 맞겠다. 아, 이거라도 신어야지. 초코가 계속 아빠 양말을 물어뜯어서 아빠 양말에 구멍이 났나 봐요. 그리고 저는 원이랑 놀이터에 갈까 한 생각에 원이 방으로 갔어요. 원이야, 뭐해?
어? 초코랑 송이 옷 만들고 있어.
옷?
이 부분만 자르면 완성!
벌써?
초코랑 송이 입혀주러 가야지.
원이야, 같이 놀이터 안 갈래?
나 좀 바빠.
응. 원이 꿈은 패션 디자이너래요. 그런데
초코야, 송이야.
아, 원이다.
초코야.
도망가.
초코야, 어디가?
초코 갔네? 그럼 송이한테 줘야지. 송이야. 송이야, 네가 예쁜 옷 만들었어.
어, 원이다. 초코야, 나 어떡해?
예쁘지?
나 잡혔어.
뭐하니?
아, 초코랑 송이 옷 만들어줬어.
아, 이쁘네. 근데 좀 있으면 여름인데?
오늘은 25도에서 살짝 더운데. 나를 생각해서 만들었다고 하니 마음까지 따뜻한데. 후, 너무 덥네요.
나왔어.
어, 왔어?
아빠, 저녁은?
어? 저녁? 먹고 왔어? 어, 나 빨리 씻어야 돼.
아, 피곤하다. 응? 내가 양말 안 신고 왔다고? 이상하다. 이상하네.
그렇게 하루가 끝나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아, 빨리 가야 돼. 몇 시야, 몇 시야. 양말이. 어? 엄마, 나 양말 없는데?
어? 양말 없어?
어, 없는데?
엄마가 아빠 양말도 빨지 않은 건가요? 아니에요. 이번엔 뭔가 달랐어요.
여기도 없는데. 이상하네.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이거라도 신어야겠다. 아, 딱 맞네. 이 정도면 뭐 딱 어울리네.
아, 진짜!
아, 왜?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양말 썩어!
썩긴 뭘 썩어?
아, 좀! 아, 벗어!
산 토끼 토끼야.
벗으라고!
딱 어울리네, 딱 어울리잖아.
벗으라고!
왜 핑크 토끼?
벗어!
애비.
아!
냄새군요.
어? 무슨 냄새?
아빠의 양말 냄새.
어? 어디서?
초코한테도 냄새군요.
뭔 소리야?
초코?
초코랑 송이는 유난히 아빠의 발냄새를 좋아하지.
뭔 고양이 같은 소리야?
그중 호기심이 많은 초코는 아빠의 양말을 사랑했어.
계속 고양이 같은 소리 해라이.
그래, 맞아. 아빠 발냄새 향이 좀 좋긴 하지.
아니거든.
맞아! 어제 초코가 아빠 양말 가지고 놀고 있던데?
어, 맞아. 나도 봤어.
그 냄새가 중독성이 있긴 하지만 증거도 없으면서 저를 의심하네요.
초코는 그렇게 아빠의 양말을 보고 자기들의 아지트로 들고 왔지.
어? 아지트?
아지트면 네 침대 밑에?
아마 내 침대 밑에 양말이 있을 거야.
어, 그래? 내가 가서 확인해볼게. 응? 없는데? 여기 없는데? 원이야, 저기 없어.
없다고? 이상하다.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잠깐!
왜?
엄마, 어제 초코가 양말 가지고 노는 거 봤지?
응.
이런 냄새는 내 생애 처음이야.
아이고, 또 양말 가지고 논다.
그리고 엄마가 양말을 뺏었고, 그지?
아니, 이게 누구 양말이야?
너 왜 그래? 돌려줘.
응, 그랬지.
그리고 그 양말 어떻게 했어?
응? 버렸지.
어, 역시 내 양말 없네.
어우.
어?
구멍 나서 버린 건데?
그러고 엄마는 그렇게 얘기했지. 또 아빠 거네.
어? 또 아빠가 돼.
오!
어?
그게 왜?
한두 번 버린 게 아니란 소리지. 그치, 엄마?
어, 그러기는 한데.
어? 그럼 엄마가 다 버린 거야?
아니야, 두 개 버렸어.
두 개? 내 양말이 두 개뿐이었나?
아니, 한 10개 되지?
그럼 다른 사람도 버렸다는 건데.
저는 송이를 유심히 찾아보다 강력한 용의자를 찾았어요. 범인이 누군지 알 것 같아.
어? 누구야?
범인 바로 원이야!
응?
어제 방에서 뭘 만들었어?
뭐지? 송이 옷?
그래, 맞아. 원이는 요즘 송이랑 초코의 옷을 자주 만들어줬어.
그래, 맞아. 나도 봤어.
어제 원이 방에 갔을 때도 원이는 송이의 옷을 만들어주고 있었지. 원이야, 뭐해?
어? 초코랑 송이 옷 만들고 있어.
그게 왜?
송이의 옷의 재질을 봐봐.
재질? 어? 이거? 내 양말인데?
그래, 맞아. 그건 아빠의 양말이야. 송이야 초코한테 입혀주기 위해 우리 집에서 가장 큰 아빠 양말을 사용해서 만든 거야. 그지, 원이야?
응, 맞아. 아빠 미안해.
응? 괜찮아. 애들 옷 만들어 주려고 그런 거잖아. 송이도 좋아하네. 아빠 괜찮아. 아빠 엄마 양말 신고 왔는데. 핑크래빗.
안 돼! 토끼가 커져잖아.
어?
버섯탐정 14번째 사건 해결!
원이야, 그런데 너 몇 개나 만든 거야?
3개 정도?
어? 세 개? 엄마가 두 개 했고 엄마 아빠 양말이 다섯 개야?
아닌데?
그럼 나머지 양말은? 오늘도 다른 범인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진짜 귀신이라도 있나?
버섯탐정. 갔다 올게.
이거 뭐야? 설마. 어? 하, 진짜. 아우.
나왔어. 어? 저녁? 먹고 왔어. 어, 나 빨리 씻어야 돼. 아, 피곤하다. 응? 내가 양말 안 신고 왔다고?
이번엔 초코가 제 분량을 탐내네요. 저번에 원이가 그러더니 제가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버섯탐정.